안녕하세요. 퀘이사존 달려입니다. 본 칼럼에서는 국내 gaming 모니터 시장에서 40% 이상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는 큐닉스 QX2724 REAL 144 CAPTAIN 모니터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Gaming 모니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 성능이겠죠? 27인치의 full HD 해상도로 구성이 되었으며 REAL 144Hz 주사율과 overdrive 지원을 통해 빠른 응답 속도를 보장합니다. 최대 주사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DP 포트와 DVI 포트에서만 가능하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Gaming 컨셉에 맞게 두 가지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게임 모드로 화면 전체를 밝히는 Extreme 모드, 움직이는 화면을 선명하게 하는 RTS 게임 모드, 어두운 부분을 밝게, 밝은 부분은 어둡게 하는 FPS 모드를 지원합니다. 두 번째는 LOS 모드로 모니터 중앙에 조준선을 표시해줍니다. 세 가지 조준선 모드와 두 가지 컬러로 사용자가 마음에 드는 설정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FPS를 즐기는 유저에게 딱 맞는 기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모니터 깜빡임을 막는 flicker zero 기술과 청색광을 억제하는 low blue light 기술을 탑재해 장시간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의 눈을 보호합니다. PC 제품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인 디자인도 완전히 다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all black 색상에서 벗어나 charcoal gray 컬러 적용과 함께 hairline을 살린 알루미늄 bezel로 기본 구성이 되었습니다. 스탠드도 크롬 받침대 타입으로 지금까지 큐닉스 제품과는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해 기존 큐닉스 모니터 제품과는 다르게 jog 셔틀 버튼을 장착하여 간단하게 OSD 메뉴를 불러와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DP, D-Sub, DVI, HDMI 포트가 각각 한 개씩 지원됩니다. Gaming 모니터 시장이 점차 커지고 있는 분위기에 맞춰 한 단계 발전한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Charcoal gray 색상 디자인과 함께 27인치 Full HD 해상도 하드웨어 구성과 게임 모드, LOS, overdrive 기능이 더해져 보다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칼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퀘이사존 달려였습니다.